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파빌리온 기획전시 해녀, 바다를 남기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통 잇다라는 주제에서 저희가 이을 무형문화재는 해녀입니다. 해녀는 국가무형문화재 제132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제주도와 한반도 해안가에서 전승되어 온 독창적인 어업문화입니다. 해녀라는 문화를 설명하기 앞서 무형문화재에 대한 전통의 해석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전통 잇다라는 주제에서 우리는 무형문화재가 사람의 행위와 마음가짐, 가치를 두드러지게 보여주는 인간 행위라 해석을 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시대에 변하지 않는 고유한 삶의 가치를 일깨워 줌으로써 사라져가는 무형문화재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제주 해녀 문화는 자연에 순응하며 삶을 일구는 대표적인 전통입니다. 해녀는 자연을 단순히 채취의 대상으로 인식하지 않고 필요한 양만 어획해왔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자연을 보호하고 가꾸며 공존하는 방식을 세대에 걸쳐 전승해왔으며, 이러한 해녀의 절제된 행동, 남기다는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본받아야 할 태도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남기다라는 행위를 통해 과도한 욕심을 절제함으로써 자연과 공존하는 해녀의 삶의 가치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저희 파빌리온의 밑바탕이 되어주는 남기다를 구현하기 위해서 시민들에게 무언가를 케어갈 수 있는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시민들이 유닛을 채집하기 전에 파빌리온은 그늘을 형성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지만 하나씩 채집해가면서 파빌리온은 점차 기능과 미를 잃게 됩니다. 최초의 파빌리온은 유닛으로 차있으며 내부 유닛은 그늘과 미적 요소를 제공합니다. 파빌리온을 경험하는 시민들은 필요에 따라 생필품인 유닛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늘과 미를 담당하던 내부 유닛을 가져가면서 파빌리온은 점차 기능과 미적 요소를 상실하며 많이 가져가거나 모두 가져가면 그늘의 기능과 미를 온전히 잃게 됩니다. 남기다라는 키워드를 프로그램을 통해 표현했다면 해녀의 환경을 표현하기 위해 파도를 형상화한 곡면의 surface를 구성합니다. 곡면의 surface를 직접 구현하고 표현하기 위해서 선형의 그리드를 배치합니다. 배치된 선형의 그리드에 각각의 유닛을 배치합니다. 이와 같은 프로세스를 통해 다음과 같은 디자인이 최종적으로 도출되었습니다. 다음은 유닛에 관한 설명입니다. 저희는 시민들이 가져갈 만큼 실용적이고 생필품에 가까우면서도 해녀가 어획하는 행위를 표현할 수 있는 유닛을 프로그램 차원에서 해석해 보았을 때 가장 적합한 오브제가 텀블러라고 생각하여 선정하였습니다. 부가적으로 텀블러에 dichroic 필름을 부착하여 조형미를 더하였습니다. 일정한 간격을 가지고 빛을 유입하는 텀블러가 필름지를 통해 빛을 반사하여 유저가 텀블러의 부재로 인한 차이를 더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유닛과 프레임의 연결 방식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시민들이 직접 유닛을 빼고 사용하기 편하도록 고무줄 끈을 사용해 텀블러에 매듭을 묶습니다. 반대편에도 묶어 프레임에 걸 수 있는 형태로 구성을 하며 프레임에 고정하기 위해 매듭을 묶어줍니다.
프레임 구조체의 결합 방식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피스로 파이프를 연결하기 전 매듭으로 구멍을 낼 위치를 잡아 고정을 하고 해당 위치에 구멍을 뚫어 고정합니다. 피스로 연결한 후 마지막으로 끈으로 한 번 더 매듭지어 고정해줍니다. 구조체 시공 방법입니다. 기존에 잡아두었던 파도의 형태를 따라 만든 곡면의 surface를 따라 선형의 수평 프레임으로 곡면을 구성합니다. 각각의 프레임을 연결하기 위해 가로 프레임을 수직으로 놓아 수평 프레임과 연결합니다. 결합된 수평 수직 프레임 위에 망 구조의 유닛을 줄로 연결하여 완성합니다. 파도의 형태를 띤 파빌리온은 해녀의 환경을 표현하며 일렁이는 파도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받도록 합니다. 파빌리온 내부에 있는 시민은 텀블러를 아래로 당기면서 필요한 양의 유닛을 가져갈 수 있고 점차 파빌리온은 그 기능과 미를 상실해갑니다. 이러한 행위가 반복되는 과정을 일주일간 관찰하며 마지막에 파빌리온이 어떠한 형태로 남아있는지 관찰합니다. 많은 양의 유닛이 남아있으면 해녀의 남기다를 이었음을 표현할 수 있으며 적은 양의 유닛이 남아있으면 그늘의 기능을 상실했으며 아름다움도 잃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남기다라는 주제에 대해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팀 A 아주대 그 질문 드릴 게 있는데, 해녀에 대한 그 모성애를 질문을 드렸는데 뭐 개념상으로는 바다를 남기다, 남기다의 의미는 충분히 숙지를 했습니다. 뭐 의미론적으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시고 연계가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이게 모든 걸 다 부드럽게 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저는 한 가지 역시 학생이시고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으시다고 생각했던 게, 저라도 해녀 그러면 모성애 모자를 끌고 왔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남기다를 하신 거는 굉장히 학생스러운 발상이시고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거는 괜찮은데, 아까 그 이 모형을 보면서 생각이 들어 질문 드리려고 했던 건, 팀 A 같은 경우에 그 이 부정형 방사형처럼 돼 있는 이 형태를 구현 가능한가요? 이 프레임이?
아, 예, 그 프레임을 휘는 부분을 말씀해 주신 거죠?
예.
이게 저희가 이제 열풍기를 가지고 PVC 파이프를 녹였다가 이제 다시 굳히면서 이 형태를 잡아가면서 굳혔는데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하니까 지금 보이시는 모형처럼 이게 약간 구경이 작아가지고 약간 좀 지지가 덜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도 실제 모형은 좀 더 구경이 넓고 그럴 거기 때문에 지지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맨 마지막 이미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만약에 이 파이프를 휘어서 이미 휘어 보셨고 휠 자신 있으신 거잖아요. 그러면 이 전장 길이가 한 3.5m 정도 되나요?
네, 그러니까 수직으로 제일 높은 포인트랑 했을 때 3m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 전장 길이가 예, 4m나 3.5m 사이 정도 되시죠?
길이? 3m 넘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그럼 이거 이을 때 어떻게 이어요?
맨 위쪽에 가장 높은 포인트에다가 그 조인 뭐냐 그 일자로 연결하는 조인트를 하면은 부재를 한 2개에서 3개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기성제가 보통 3.6m를 못 넘어가지 않습니까? 일반 사이즈가 1.8m 단위로 나올 건데 아마
네, PVC 파이프는 4m 단위로 나오는 걸로 확인했었고, 또 뭐, 네네, 4m 단위로 네, 한 줄로 되는데 이게 끝부분이 그 곡률이 심한 부분은 좀 더 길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중간에 기둥으로 아래 박히는 부분이 있거든요.
4m까지요. 그럼 한 줄에 되시는 거 아니에요, 휠 때?
그 부분에서 일자 소켓으로 파이프끼리 연결하고 그 기둥 부분으로 아래로 연결하면 디테일적으로는 숨겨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팀 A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그 횡력이 작용을 해도 지금 메인 프레임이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이하라고 하면 저는 아이디어는 좋으시니까 만약에 구현 능력이 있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이 시발점이 되는 부분은 지면에 닿게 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S자로 휠 때 반드시 들어올 필요는 없잖아요. S자가 지면에 닿으시게 되면 아마 부분적으로 50% 이상이 S자 6개 프레임이다 그러면 3개가 좌우 가운데가 닿게 되시면 지지가 되실 거예요, 아마.
네, 맞습니다.
횡력이 작용을 하셔도. 그래서 TMA는 저는 이 형상이 구현된다 그러면 이 매달리는 이 아이디어가 처음부터 괜찮으셨기 때문에 충분히 이 부분이 전체 프레임에 상쇄되는 부분까지 아마 또 구현이 잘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전체가 4m 되는 아이를 잘 휘어야 되는 거잖아요. 나의 의도에 맞게.
네, 맞습니다.
근데 휘었는데 옆에 횡력이 작용하는 옆 그물에 연결을 하실 때는 이렇게 매듭으로 연결을 하실 거잖아요.
이게 매듭이 아니라 사실 이미 그 저 안에 구멍을 뚫고 저기다 볼트 너트를 이미 박은 상태고요.
핀을 박게 돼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거를 그냥 보여주기에는 이 맥락상 약간 다르다 생각을 해서 그거를 저는 천 같은 걸로 가리는 느낌으로 한 겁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 때문인데 핀을 박으신다 하셔도 크기가 커서 횡력 때문에 빠지는 경우가 발생을 하실 거예요. 근데 묶으셔야 되잖아요. 묶으실 때 이 매듭의 방법을 한번 고려를 잘 해보시라고.
아, 예.
예를 들면 그냥 매듭을 엮는 것과 이걸 어떤 패턴을 가지시고 엮으셨을 때 느낌이 틀리실 거예요, 아마. 그게 디테일인 거잖아요. 그리고 모든 건 안도다다오처럼 다 히든 피스로 갈 수는 없습니다. 히든 피스가 아니고 그 드러나는 걸로 갈 때의 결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게 이제 합의를 보셔야 되는 디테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무조건 나는 피스만 박을 거야. 근데 그게 구현이 안 됐을 때 고집을 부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디테일하고 그 다음에 매달리시는 것까지 어느 정도 이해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달아매는 이 재질은 현재 보이시는 이 재질을 사용하실 건가요?
네, 지금은 아직까지는 이렇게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이는 굵기 정도가 보이시길 바라시는 건가요?
네.
이 개수가 한 300개?
일단 맨 처음에는 1600개였는데 그걸 좀 줄여서 한 900개에서 1000개 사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팀 A 같은 경우에는 매달렸을 때 밑에 있는 이 부분이 주안점이 되길 원하시나요? 아니면 이 끈이 많이 보이셔도 되나요?
일단 매달린 게 주는 맞는데, 이거, 네.
그러면 개수가 만약에 500개다. 이 줄에 대한 이 시옷자 매듭하고 이 줄의 개수가 이렇게 굉장히 눈에 와닿으실 거거든요. 그러면 순간 면으로 그물처럼 익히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 케이블의 두께를 예를 들면 지금 이미 눈에 보이시잖아요. 한 10개 정도 해서 이거를 와이어 강선 케이블 1mm짜리를 사용하실지, 아니면 이런 매듭이 있어서 사용을 하실지, 아니면 2cm 정도 되는 칼라 천이나 무명을 가지고 사용을 하실지, 그런 결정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주체가 되는 디테일을 하기 위한 보조적인 역할이 아닌 게 돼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주체 A와 주체 B가 되셔갖고 해결을 같이 보시는 게, 저는 의외로 지금 투시도상에서는 저렇게 프레임이 읽힐 것 같지만 시공하고 나면 이 덩어리감들이 읽히셔갖고 그물처럼 입체 면을 형성을 하시고 올려다 봤을 때 이 그물망 같은 부분이 또 입체를 형성하시게 될 거예요. 프레임은 전체의 쉘 구조를 형성하기 위한 그런 바탕면을 쓰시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이런 주제를 잘 살리신 거 의도가 맞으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런 디테일에서 둔탁해지면서 조금 거슬리는 건 나오겠지만 그 부분은 어쩔 수 없죠. 뭐 저희가 뭐 하이 텐션으로 해서 이걸 강성 케이블 할 수는 없잖아요. 그 부분은 누구라도 인정할 것 같은데 주제에 부합하는 이 부분을 어떻게 살릴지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 여기서 1분만 질문을 끝내겠습니다. 이 뚜껑은 흰색으로 가는 이런 느낌으로 가시나요?
일단은 흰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밑에 올려보시면 수많은 점이 500개 이상이 이렇게 보이실 거기 때문에 칼라를 칠하실지 흰색으로 두실지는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리고
일단 근데 아래서 봤을 때는 뚜껑보다는 이제 밑에가 보일 거라 생각을 해서 밑에 부분을 이제 원형으로 약간 필름을 둬서 막을 생각을 조금 하였습니다.
그럼 이 투시도 스케일이 맞다면 1.7m 눈높이 정도에서 봤을 때 <laughs> 이 부분이 아마 읽히실 거예요. 절반 정도가. 지금 스케일이 높은 부분만 있는 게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질문을 드린 거고, 그 판단은 자체적으로 하시고, 그리고 액체를 채우시나요?
액체는 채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통을 가져가는 게 이제 저희가 의도한 부분인데 이 안에 액체가 들어있다면은 사람들이 가져가지 않을 그럴 가능성이 좀 높아지기 때문에 넣지 않는 걸로 결정하였습니다.
저희가 혹시 야간도 전시를 하게 돼 있습니까? 야간에도?
이게 형광봉 꺾어서 이렇게 던지는 애 있잖아요. 이렇게 흔드는 애.
네네네.
그런 애 아이들을 이 안에 넣으면 한 30개만 넣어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메인 아이디어를 좀 잘 살려보시는 게 저는 좋으실 것 같고, 팀 A는 어쨌든 계속 강조하지만 이게 면으로 읽히는 부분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저기 사람의 human scale view에서 볼 때 이 뚜껑 또 분명히 결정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의도는 잘 사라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당부드리는 거는 해녀 바다를 남기다에 대한 부분이 조금 다이어그램이 부족한 게 있으니까, 다이어그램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말을 전환하지 않으셨다는 얘기는 전부 다 시간이 없으셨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보완을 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